안녕하세요. 다도센세입니다. 오늘 4급 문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어렵다, 뭐뭐 하기 편하다, 뭐뭐 하기 불편하다 와 같은 문법을 배워볼 건데요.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요. 일단 동사 하기 편하다, 동사 하기 불편하다, 동사 하기 쉽다, 동사 하기 어렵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일단 동사가 접속이 됩니다. 근데 동사를 접속하여 뒷부분에 수식해주는 부분은 安い,にくい로 접속이 될 텐데요. 일단 安い,にくい를 보실게요. 安い. 먼저 安い는요, 여러분 싸다, 저렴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그냥 홀로서 安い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 저렴하다가 맞지만 앞부분에 동사와 접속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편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거 사용하기 편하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다 동사에다가 편하다를 붙여줘야겠죠. 그러면 요때도 접속이 여러분 ます형 접속입니다. ます형 접속은요 여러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뭔가 좀 잘 기억이 나질 않나 라고 했을 때 ます형 접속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 이거였던 것 같아 라는 표현이거든요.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이 安い를 쓰셔서 사용하기 편하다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사용하다 使う, 使う 동사가 있습니다. 얘를 ます형으로 바꿔준다는 거죠. 使います, 使います 라고 했을 때 ます형은 ます를 탈락을 해줍니다. 그러면 使い가 남아버리죠. 使い 플러스 쉽다, 뭐뭐 하기 편하다에 해당하는 安い를 붙여주시면 使いやすい, これ使いやすい 라고 하면 이거 사용하기 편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불편하다를 얘기해 볼게요. にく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使い 플러스 にくい,使いにくい 라고 하시면 사용하기 불편하다라는 표현이 돼요. 자, 그러면 이것은요, 결과적으로 이것을 이제 합쳐서 얘기했을 때 형태가 무엇이죠, 여러분? 동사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앞부분에 접속된? 아니면 뒷부분에 나온 이형용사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결과적으로 형태를 보셨을 때 마지막에 끝났을 때 뭐뭐이 라고 끝났다면 이건 이형용사 형태로 봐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었던 이형용사의 문법이 모두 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부정을 배웠을 때 이형용사의 부정은 뭐죠? おいしい 라고 했을 때 おいしくありません, おいしくないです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요것 또한 쓸 수 있어요. 사용하기 불편하다, 사용하기 어렵다라고 얘기했던 거를 사용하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사용하기 어렵다를 다시 부정해주는 방법, 혹은 이거 사용하기 편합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을 이제 다시 부정해주죠. 사용하기 편하지 않습니다 라고 부정해줬을 때 이걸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자, 일단 사용하기 편하다 다시 한번 使いやすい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얘를 가지고 使いやすい에다가 여러분 이를 탈락해주고요. 使いやすくありません.使いやすくないです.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과거로 가볼게요. 다시. 이거 쓰기 편했어. 너도 사봐. 라고 했을 때 사용하기 편했어. 라고 하는 과거 표현입니다. 일단 사용하기 편하다 계속 오늘 아예 외워버리세요. 使いやすい. 사용하기 편해. 使いやすいよ.使いやすい 라고 했을 때 使いやすい를 가지고 이를 탈락해주고 과거형 표현 갑니다. 과거 뭐였더라? かった를 붙여줘야죠. 그러면 これは使いやすい인데 이가 탈락되면서 これ使いやすかったです.これ使いやすかったですよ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그러면 연습 문제로 하고 넘어갈게요. 읽기 쉽다 라고 하면 読む라는 동사를 쓰죠. 읽기 쉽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そうですね. 자, 読む에다가 読みます 변화가 되고요. 読みやすいです.読みやすいです. 자, 그러면 이거 읽기 힘들어요. 글자가 너무 작아서 읽기 불편해요. 라고 하시면 読みにくいです.読みにくいです.これ読みにくいです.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모든 동사에다가 이렇게 접속을 해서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불편하다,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한 가지만 주의점은요. 여러분들이 이 문법에 익숙이 되시면 나중에는 安い를 혼자 써서 이게 뭐뭐 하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安い 단독으로 나왔을 때는 그냥 싸다, 저렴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거 쉬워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 뭐 동사에서 풀기 쉬워요 라고 하면 解きやすいです 라고 얘기하셔야지 이거 쉬워요 라고 했을 때 これ安いです 라고 하시면 이거 저렴해요 라는 의미밖에 안 돼요. 그랬을 땐 오히려 易しい, 쉽다 라는 이형용사를 따로 써주셔야 돼요. 易しい와 安い를 헷갈리지 말 것, 이거 요 주의점입니다. 많은 학생들, 2급단 학생들도 요거는 회화할 때 굉장히 나쁜 버릇이 들어서 틀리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安い와 易しい를 헷갈리지 말 것. 그 다음에 동사와 접속이 돼서 安い가 뭐뭐 하기 쉽다라고 얘기되는 부분이 그냥 단독으로 安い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easy의 의미로 가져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부분 잘 주의하시면서 오늘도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바이바이.